남녀지간에 사랑이라든가 결혼이라든가 미래를 앞두고 있는 분들이 많이 들어오시거든요. 작년에 이제 있었던 일이에요. 이제 부모님들이 이제 오셔가지고 사위감 사주를 놓고 물어보시더라고요. 이제 사돈끼리잖아요. 굉장히 이제 그 잘 아는 친구 그런 법 같은 그런 사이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두 집안이 서로 숨기는 게 하나도 없대요. 서로 너무너무 좋대요. 숟가락이 몇 개인지까지도 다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나는 그랬거든요. 이 사람은 하지 마라. 지금 결혼 안 한다고 해서 못할 것도 아닌데 왜 이 사람을 아까워하냐. 절대로 하지 마라. 왜 하지 말라 그러느냐. 딸보다도 사위감이 문제가 있는 것 같고, 나는 이 사람이 아무래도 숨겨놓은 애가 있는 것 같다. 분명히 머심에 어린 머심애가 하나가 보이는데 결혼을 한다고 하니까 못하게 하는 건데, 이 지금 이 상황에서는 내가 이 말은 꼭 해줘야지만 내가 된다고 생각을 한다. 내 말을 믿고 결혼을 하지 말든가 아니면은 한 육 개월이라도 미뤘다가 두고 보든가 해라. 그 핑계가 안 된다고 그러면서 그냥 한 거예요. 바로 그 다음 날서부터 본 마누라한테서 전화가 오는 거예요. 뭐 애는 어떡할 거냐 그러면 이러고 전화가 오니까는 이혼한 거를 숨긴 거예요. 애까지 있는 거를 숨기고 그냥 이 여자하고 결혼을 한 거야. 합의 이혼은 됐어도 애 때문에라도 이 남자를 자꾸 생활비를 받아야 되겠다는 생각이 든 거죠. 그 신혼 생활하는 데를 자꾸 이제 건드리는 거야. 이 딸 입장에서는 얼마나 속상하겠어요. 이혼할 수도 없고 안 할 수도 없고 그런 생활이 계속 되다가 올 봄에 결론적으로는 이혼하고 서로가 상처만 났고 그렇게 된 경우가 있었어요.
그럼 선생님 말씀을 들었으면 조금 더 좋은 방향으로 갈 수 있었을 텐데.
그렇죠. 그 사람, 그 남자하고 결혼을 안 했다라면은 뭐 이혼할 일도 없을 것이고 금전적으로 손해볼 일도 없었을 것이고, 그러니까 사돈과 사돈이 친구 사이였으니까 그냥 좋은 사이로 남았을 거 아니겠어요? 내 말을 안 듣고 그대로 행하다 보니까는 딸은 또 임신을 했어요. 이 애를 지우느니 안 지우느니 하다가 그냥 딸을 또 나갔고, 그 사람 그 사람대로 이혼하고 다 지금 또 각자 또 뿔뿔이 또 흩어져서 살고, 사돈과 사돈끼리도 사이가 안 좋고 한 동네에서도 그렇게 살더라고요.